My baby is always late. A day early to the party, but that's okay. She's on my bed playing video games. I'm watching her over my shoulder, still lying here wide awake. She rolls over and steals all of the sheets. She don't care, she won't lose no sleep. Now can you just move over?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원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볼 거냐면 제가 최근에 구매를 했던 제품들 중에 진짜 잘 쓰고 있고 아 정말 잘 샀다라고 생각하는 제품들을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거든요. 옷도 있고요, 신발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네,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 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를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제가 비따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한 제품이고, 근데 제가 최근에 머리 염색을 하고서 조금 모던하고 약간 시크한? 좀 컬러감이 없는 그런 것들에 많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다음에 보여드릴 옷들도 약간 그런 옷들인데 뭔가 디테일들이 그렇게 특별하진 않지만 이렇게 넥라인이나 이런 팔 소매 라인이 굉장히 약간 여성스러운 무드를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고 좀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요즘에 손이 자주 가는 그런 블라우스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팔뚝 있죠? 팔뚝 사이 같은 것도 굉장히 예쁘게 커버를 해주고 이 넥라인 자체가 어느 정도 많이 파져 있기 때문에 목이 굉장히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그리고 이 단추는 페이크입니다. 풀어지는 그런 제품은 아니고 그냥 약간 달려있는 네, 그런 디자인이고, 그리고 여러분 이런 블라우스 자체가 그냥 똑 떨어지면 사실 안 예쁘잖아요. 근데 밑에가 살짝 이렇게 트임이 있단 말이에요, 앞쪽으로. 그래서 배꼽이 살짝 보이는 하이 웨이스트 바지를 입었을 때는 괜찮지만 좀 뭐 골반 바지라든지 그런 걸 입었을 때는 배꼽이 보이는 디자인인데 그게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뭔가 좀 시원해 보이면서 답답해 보이지 않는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이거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런 흰 팬츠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흰 팬츠를 구매를 하기 전부터 진짜 많이 서칭을 해보고 알아봤었는데 유튜버 샘디님께서 이제 입으신 바지를 봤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쁘고 제가 딱 원하는 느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모리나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 이게 인기가 많나 봐요. S 사이즈는 아예 품절이 돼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M 사이즈를 구매를 했어요. 진짜 안 맞을 거를 알았지만 그래도 꼭 사고 싶었던 팬츠거든요. 제가 요런 벨트랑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이제 혹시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더 베를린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아무튼 요 바지는 제가 지금 입은 요런 블라우스랑 같이 입어줘도 너무너무 예쁘고 그냥 흰 티셔츠에 입어도 너무 예쁘고 진짜 그냥 다 잘 어울리는 만능이에요, 만능. 근데 저는 이제 M 사이즈를 구매를 했잖아요. 그래서 허리 같은 데는 굉장히 크거든요. 근데 이제 딱 벨트 매주면 예쁜 정도의 그런 느낌이고 기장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조금 길어서 운동화를 신었을 때 이렇게 운동화에 걸쳐지면서 기장이 조금 짧아지잖아요. 위로 올라가잖아요. 딱 예쁜 것 같아요. 오히려 M 사이즈를 잘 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마음에 드신다면 진짜 같이 사서 입어보세요, 여러분. 너무너무 예쁘고 진짜 내가 원하는 딱 그 룩의 정석인 것 같아요. 너무 예뻐. 그리고 여러분 이어서 또 옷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짠! 요런 티셔츠를 보여드릴 거예요. 요거는 제가 더 베를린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정말 정말 애용하고 있는 쇼핑몰이거든요. 제가 요즘 좋아하는 룩들을 진짜 다 담아놓은 것 같은 그런 쇼핑몰이라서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보여드린 요런 룩들이 마음에 드신다면 한번 가서 구경을 해보세요. 짱입니다. 티셔츠 자체가 좀 뭔가 심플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입었을 때 부담 없이 좀 어디나 매치하기 쉬운? 이게 색깔 자체가 약간 아이보리빛이 감도는 흰색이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막 얼굴이 동동 떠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도 없고 오히려 얼굴이 조금 환해지는 그런 느낌이고 로고를 보면은 로고 자체도 심플한데 포인트는 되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그 팬츠랑 같이 매치해줘도 진짜 너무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 블라우스랑 저 팬츠 아니면은 티셔츠랑 저 팬츠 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많이 입고 있거든요. 저 바지는 그냥 진짜 계속 입고 있고 요것도 제가 좀 즐겨 입는 룩이에요. 그 다음엔 여러분 워치 스트랩을 보여드릴 거예요. 짠! 포인트 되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서 구매를 한번 해봤습니다. 요거는 제가 인스타 광고를 통해서 알게 된 제품인데 너무너무 예쁜 거예요. 근데 제가 체크를 또 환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뭐 올 흰으로 입었을 때도 포인트 주기 좋고 사실 얘는 색깔 자체가 블랙 흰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어디다 다 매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 가져와봤습니다. 저는 지금 요 실버 이런 체인 같은 거를 차고 있는데 요거 말고 요거를 한번 제가 바꿔볼게요. 여러분들이 저번에 그 곱창 밴드 같은 그런 스트랩을 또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스트랩은 좀 모아가지고요, 여러분. 한번 왕창 가지고 와볼게요. 이렇게. 어때요? 이게 스포츠 밴드랑 똑같은 건데 단점이 있다면은 먼지가 잘 붙는다는 거? 그리고 이게 흰색, 검은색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더 많이 보여지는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근데 뭐 그거를 감안하고도 한 번쯤은 사볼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짠! 핸드폰 케이스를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보이실까요, 여러분? 제가 케이스 자체를 진짜 잘 안 바꾸는 편이에요. 오히려 잘 바꿔야 되고 자주 바꿔줘야 되는 것들에 좀 관심이 <laughs> 없고 그냥 한 번 껴놓으면은 그냥 그것만 계속 쓰게 되는? 저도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래요. 근데 제가 이전에 쓰던 우알롱 하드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건 거의 이제 옆에가 부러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건 처분을 하고 새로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근데 사실 젤리 케이스 같은 투명 색깔을 구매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제 핸드폰 자체가 색깔이 초고추장 색깔이 그 투명색이랑 매치를 했을 때 좀 디자인이 별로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하드 케이스로 구매를 했고 좀 깨끗하면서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이어가지고 요즘에 요거를 잘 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화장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짠! 요 두 제품이거든요. 하나는 파우더, 하나는 쿠션인 제품입니다. 요 두 제품 제가 어떻게 접하게 됐냐면 그 유튜버 민카롱님께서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판매를 하셨던 어떤 민카롱 박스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 안에 애정템들을 꽉꽉 채워놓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또 즐겨보는 구독자로서 아 저거 너무 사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 그 안에 있는 제품들이 진짜 다 괜찮아요. 너무너무 좋은데 그 중에서도 요 두 제품이 저한테 너무너무 잘 맞고 요즘 진짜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꼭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져와봤습니다. 일단 요 쿠션 같은 경우에는 네이처 리퍼블릭 그린더마 마일드 시카세럼 커버 쿠션 일 호 라이트 베이지입니다. 발랐을 때 좀 가볍게 밀착이 되면서 어느 정도 보송하게, 근데 그렇다고 매트하게 표현이 돼서 쩍쩍 갈라지는 표현 자체는 절대 아니고 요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션이 좀 커요. 그래서 퍼프 자체도 이렇게 크거든요. 그래서 좀 스피드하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 근데 저는 이 쿠션 자체가 보송한 게 주력으로 나온 쿠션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전에 좀 무거운 크림이라든지 좀 번들거리는 선크림이라든지 이런 거는 웬만하면 발라주지 않으려고 하고 그냥 좀 가벼운 거 있죠. 얼굴에 금방 흡수가 돼서 그냥 내 피부처럼 만들어주는 그런 크림을 사용을 하고, 그래야지 좀 이 쿠션의 그 최대 강점을 이렇게 좀 뽑아낼 수 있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나서 여러분 요거를 발라주고 파우더를 발라주거든요. 근데 요거는 살짝의 핑크 베이스예요. 그래서 발랐을 때 살짝 핑크핑크하게 올라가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했을 때 진짜 시너지가 장난 아니에요. 근데 좀 건조하신 분들이 저처럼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을 했을 때는 사실 조금 얼굴이 좀 갈라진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단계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요 쿠션을 올리기 전 단계에서 조금 촉촉하게 피부 상태를 만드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어떻게 사용을 하냐면 물론 그냥 파우더로 사용을 하는 것도 있지만 요게 굉장히 밝아요. 하이라이터 주고 싶은 곳 있죠. 뭐 눈 밑 요런 데라든지 아니면 이마 중앙이라든지 그리고 여기 팔자주름 번들번들거리면 안 예쁜 부분 있죠. 그런 데다가 이렇게 두들겨주면은 진짜 말 그대로 블러 처리한 것 같은 그런 피부 표현이 되고 그 위에 마스크를 얹었을 때 진짜 거의 안 묻어나는 것 같아요. 베이스 유목민이신 분들 계시잖아요. 막 마스크 안 묻어나는 거 없을까 하시는 분들 있죠. 요렇게 두 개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마지막 제품입니다. 짠! 나이키 에어포스 원. 제가 원래 포스가 우먼스 제품을 되게 잘 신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굽이 조금 있고 요 앞코 자체가 이렇게 둥근 느낌이 아니라 살짝 뾰족한 그런 느낌이라서 와이드 팬츠를 입었을 때 안 예쁜 그런 핏인 것 같아가지고 제가 하나 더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근데 그것도 되게 잘 신긴 했어요. 솔직히 왜 이제 샀나 싶어요, 살짝. 진짜 너무 기본템이라서 사실 없는 분들 찾기 힘들 정도로 진짜 많이 신으시잖아요. 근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굽이 없지도 않고 신었을 때 어느 정도 키높이 효과도 살짝 있으면서 와이드 팬츠랑 같이 신었을 때 진짜 너무 예쁜, 앞에가 동글동글하고 조금 넓적한 그런 느낌이다 보니까 이렇게 와이드 팬츠를 같이 매치를 했을 때 신발이 이렇게 살짝 나오면서 뭔가 그 룩을 확실히 더 완성도 높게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진짜 이 친구는 여러분들 하나 쟁이시면 진짜 뽕빼기 신으실 수 있으니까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가져와봤습니다. 사실 막 요즘에 덩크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신으시잖아요. 그래서 하, 그런 거랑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근데 그래도 기본템 하나는 있어야 여기저기 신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포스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운동화 사이즈 같은 거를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원래 발 사이즈는 이십오에서 삼십이에요. 조금 작은 발이거든요. 근데 뭐 그냥 평범한 발이에요. 뭐 칼발도 아니고 그냥 정말 평범한 발인데 저는 보통 운동화는 사십, 크게 신으면 사십오까지도 신습니다. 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좀 크게 신는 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보통 운동화는 반업, 일업 더 업할 때도 있고요. 보통 그렇게 신어요. 또 사이즈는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여러분들의 그 스타일에 맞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 오늘은 제가 진짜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 진짜 찐으로 잘 하고 잘 입고 잘 신고 있는 제품들을 보여드린 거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게 한 가지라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는 조만간 다음 영상으로 만나는 걸로 합시다.